자, 원심 펌프의 전양정이 백이십 미터다라고 해요. 전양정 H 나와 있고요. 자, 이것에 대해 육 미터 삼승 per sec의 물을 공급할 때 최적유량 Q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다라고 하는 것은 밀도 로와 감마가 주어졌다라고 해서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여기에 필요한 축동력이 구천오백삼십 킬로와트였다라고 합니다. 아, 축동력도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때에 펌프의 최적 효율과 기계효율이 각각 팔십팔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라고 했을 때 수력 효율을 구하여라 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력 효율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축동력이 주어져 있으니까 축동력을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축동력 어떻게 구합니까? 이타분의 감마 큐에이치 이렇게 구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주어진 값이 P값 동력 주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감마값 물이니까 알고 있어요. 그리고 Q값은요 주어져 있습니다. H는요 전양정 나와 있죠. 그렇다면 이 다 바로 전체 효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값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P값 구천오백삼십 되겠고요. 이것은 이타 얼마입니까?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바 이거 분의 감마값 구 점 팔 킬로뉴턴 per 메타의 삼승, Q값은 육, 자, H값은 백이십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지수 하나의 식 하나 당연히 풀 수 있죠. 이때 이타를 구해보니까 영 점 칠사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면 이타가 영 점 칠사인데 이것은 자, 수체기가 되겠습니다. 수력 효율 곱하기 최적 효율 곱하기 기계 효율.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수력 효율이 되겠고요. 곱하기 최적 효율 얼마입니까? 영 점 팔팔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여기서 기계 효율은 팔십구 퍼센트 영 점 구구 되겠죠. 자, 그리고 전체 효율은 얼마였다? 바로 영 점 칠사가 되겠습니다. 영 점 칠사. 자, 그러면 미지수 하나의 식 하나 당연히 풀 수 있죠. 이것을 넘겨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얼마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영 점 구사사팔이 나옵니다. 여러분 책에는 조금 잘못 나와 있죠. 구사오사. 자, 이것을 구사사팔로 고쳐주시고요. 자, 영 점 구사사팔을 자, 분, 요 퍼센트로 나타내려면 그쵸, 나누, 요 곱하기 천 하면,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구십사 점 오 퍼센트로 답을 골라주시면 정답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골라주시면 돼요.